안녕하세요. 황영웅 가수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가수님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감동을 되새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최근 MBN의 현역가왕 2를 보셨나요? 솔직히 말해서 황영웅 가수님 없이 진행되는 프로그램은 뭔가 큰 부분이 비어있는 느낌입니다. 그 감동과 열정은 결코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한 것이니까요. 저는 현역가왕을 처음 봤을 때 황영웅 가수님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중저음에서 고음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결승 2차전에서 부르셨던 백년의 약속은 정말 잊을 수 없는 무대였습니다. 마스터들에게 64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으셨을 때 팬으로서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마지막 생방송 한 번만 남기고 하차하셨던 그 순간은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이후 현역가왕 2를 보면서도 황영웅 가수님이 떠오르지 않을 수 없더라고요. 프로그램을 보는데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고 진정한 감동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 특별한 감동을 주시는 분은 바로 황영웅 가수님뿐이기 때문입니다. 가수님께서 다시 무대에 서실 때는 억압받거나 자유를 잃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누구보다 소중하고 독보적인 분이시니까요. 우리 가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노래하시고 팬들과 소통하시는 모습을 보는 것이 팬으로서 가장 큰 기쁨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기다립니다. 황영웅 가수님만의 진심이 담긴 무대와 노래를요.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 어떤 가수보다 우리 가수님이 최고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황영웅 가수님, 당신은 언제나 팬들의 가슴 속에서 빛나는 가왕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황영웅 가수님, 영원히 사랑하고 응원합니다.